어, 지금 산에 제가 그 표고버섯 해놓은 데 좀 가려고 어, 나왔습니다. 어, 저는 아직까지 이게 안 나왔을 줄 알았는데, 그 어제 저 추석 벌초 때문에 요 근방에 오셨던 사람이 아우 벌써 표고들이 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제가 표고 해놓은 데 올라가려고 지금 준비하고 나섰습니다. 제가 저희 표고 나무 해놓은 데 산에 올라가서 거기서 다시 예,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도착했고요. 음, 지금 나온 거는 나오고 안 나온 데는 안 나왔는데, 아, 이런 것들은 지금 많이 폈어요, 벌써. 이제 조금 늦게 왔으면 녹아버렸겠네. 이 정도가, 이 정도도 지금 핀 거고, 그나마 그, 이 정도도 그렇고, 딱 얘네들보다 조금 큰 거, 요런 데가 좋은데, 지금 여기도 여러 군데 해놨는데, 나온 데가 있고 안 나온 데가 있고 그러네요. 지금 아까 그 나무들은 제법 나왔는데, 이쪽 나무들은 지금 아예 지금 보이지 않고 나온 게, 이쪽에도, 이쪽에도 지금 나온 건 없습니다. 이쪽에도 나온 건 없고, 어, 없어요. 어, 그러니까 산에 있는 게 아까 여기 우리 동네 신만이 형님도 조금 일르다고는 그러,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, 어제 그 송무객들이 그 얘기를 해가지고 제가 올라오긴 올라온 건데, 어, 나온 게 있고 안 나온 게 있고 그래요. 지금 이쪽도 없어요. 이쪽도 나온 건 없습니다. 어, 지금 여기도 아까 여기 나왔던 데도 이쪽 경사면은 별로 없고, 이 반대쪽에 지금 다 있는 거 보면은, 어, 이쪽 방향이 뭔가 그 지형적인 위치를 좀 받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지금 이쪽 면에서만 이렇게 나왔지. 그리고 다른 나무에서 나온 것도 아니고 한두 나무에서 집중적으로 나왔네. 자, 일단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올라가서 지금 따갖고 온 것들이거든요. 지금 보니까 산에는, 산에는 아직은 일러요. 이거 지금 이렇게 핀 것들은, 이렇게 펴버린 것들은 일부 비가 왔어 갖고 핀 거고, 음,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한번 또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많이 나오겠죠. 오늘 가서 확인하고 따갖고 온 결과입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